이제 이건 키커즈에서 연어들을 다룬 거거든요.
그러니까 훔멜스 외에 어떤 연어들이 있었는지.
예. 단순한 연어들이 아니고 Doppelrückkehr, 그러니까 두 번을 한 팀에, 그러니까 두 팀에 두 번씩 속했던 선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던 선수들, 훔멜스와 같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먼저 호스트 쾨펠이 있습니다. 이 선수 이름 들어본 기억 있지 않나요?
쾨펠 선수는 들어본 적 있죠.
예, 그러니까 그 하버츠 얘기할 때 나왔었잖아요.
네.
그래서 10대 선수 분데스리가 역대 한 시즌 최다골을 기록했던 선수였는데 하버츠가 쾨펠의 기록을 깼다.
네. 네.
그래서 나왔던 건데요. 그러니까 쾨펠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슈투트가르트 유스 출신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1966-67 시즌에 그 8골 넣으면서 스타 탄생을 알렸었고, 이제 그 다음 시즌에 17골, 그러면서 이제 역대 10대 선수 최다골을 수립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마지막 최종전 골이 만 20세가 됐을 때 넣어가지고 16골로 하버츠가 17골, 그거 아마 저희 그 카드뉴스 나올 테니까요. 그거 보시면 확인을 또 하실 수 있겠고요. 예. 그러다가 이제 이 선수가 이렇게 이제 스타덤에 오르면서 당시에는 묀헨글라드바흐가 바이에른 뮌헨과 함께 양강이었거든요.
네.
당시에 그 묀헨글라드바흐가 70년대 분데스리가 우승 5회로 최다였습니다. 70년대만 따지면은.
네.
어떻게 보면 바이에른 뮌헨보다도 70년대, 그것도 70년대 바이에른 뮌헨은 베켄바워, 게르트 밀러, 제프 마이어, 폴 브라이트너 이런 선수들이 있었던 황금기의 바이에른 뮌헨이었는데 그 팀보다 더 분데스리가 많이 우승을 한 팀이었거든요, 묀헨글라드바흐가.
네.
그래서 이제 묀헨글라드바흐로 이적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묀헨글라드바흐에서 데뷔 시즌 5골로 다소 부진했고요. 그 다음에 9골, 9골 넣으면서 조금씩 살아났었는데 1970-71 시즌에 그 묀헨글라드바흐의 전설이 돌아옵니다. 원래 그 묀헨글라드바흐에서 유망주 키우던 선수가 있었거든요. 굉장히 데뷔 시즌부터 24골 넣으면서 굉장한 활약을 펼쳤던 선수가 있어요. 바로 유프 하인케스입니다.
아, 유프 하인케스.
예, 근데 유프 하인케스가 하노버로 이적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하인케스가 70-71 시즌에 돌아왔고요. 돌아오자마자 19골 넣었습니다. 그러면서 자리에서 밀려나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슈투트가르트 다시 돌아가게 됐거든요.
네.
그래서 슈투트가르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다시 묀헨글라드바흐로 오게 됐는데요. 이 당시에 이제 그 시몬센이랑 같이 왔었거든요.
네.
최초 그 발롱도르 수상자. 근데 시몬센 같은 경우는 이때는 조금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선수였어가지고 이 선수가 주전이었는데 74, 75 시즌부터 시몬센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또다시 밀려서 그 다음에 이번에 두 번째 연어 만프레드 슈바블이라는 선수거든요.
네.
원래 그 바이에른 유스 출신 수비형 미드필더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데뷔 시즌에 딱 7경기 출전하고 같은 바이에른 더비 팀인 뉘른베르크 이적을 하게 됐어요.
네.
아직 그러니까 뭐 워낙 쟁쟁한 선배들이 많으니까 어린 선수가 그러면은 조금 더 밑에 팀으로 이적하는 거는 자주 있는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데뷔 시즌만 보내고 뉘른베르크 이적을 했었는데요.
아, 그러면 저 77년부터 86년이라는 게 유스부터 1군 무대까지 이제 통칭한 기록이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87, 88 시즌에는 뉘른베르크의 유에파컵 진출을 견인했었거든요.
네.
이렇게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니까 바이에른 뮌헨에서 다시 데려오게 된 거죠.
음.
89, 90 시즌에. 예. 하지만은 또 이제 바이에른 뮌헨에서는 뭐 주전으로 처음엔 뛰었어요. 근데 슈프라는 선수를 영입하게 되면서 주전 경쟁에서 밀려났고, 결국 그래서 92, 93 시즌 후반기 때 뉘른베르크 이적하게 된 거죠.
네.
예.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네.
약간 그러니까 좀 바이에른 뮌헨에서 주전으로 뛰기엔 조금 부족했던 게 이렇게 된 계기가 된 거였죠.
음.
그 다음에 이 선수는 안드레아스 노이엔도르프, 그 제케라는 애칭으로 더 유명하거든요.
네.
이 선수가 제케라는 애칭이 달린 게 뭐냐면요, 그 진드기 때문에 바이러스 부상을 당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제케가 그 진드기라는 의미거든요.
음. 아.
울프 키르스텐이라는 레버쿠젠의 전설적인 공격수 있어요. 그 레버쿠젠 구단 역대 최다골 기록자인데, 그래서 제케라는 애칭을 붙여가지고 본인도 제케를 등번호로 달고 싶어 할 정도로 상당히 좋아했던 애칭인데요.
네, 별로 기분 좋은 별명은 아닐 것 같은데 본인은 또 굉장히 좋아했나 보네요.
예. 이 선수가 원래 그 6부 리그 라이켄도르퍼에서 뛰다가 만 19세에 이제 레버쿠젠에 입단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굉장히 게을렀대요.
네.
이건 그냥 본인도 직접 얘기를 한 겁니다. 나는 그가 재능 덕에 축구 선수였지, 나는 맨날 늦게 갔고, 심지어 그러니까 레버쿠젠 입단을 하기 전에 그가 미팅이 있었을 때도 늦게 갔었대요.
음. 음.
그래서 단장이 나는 아침부터 새벽부터 운동하는데 넌 뭐냐고 이렇게 얘기했을 정도로 게을렀다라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벤치에 많이 앉아 있었어요.
음.
벤치에 많이 앉아 있었다 보니까 조금 더 아래 팀인 헤르타 베를린으로 이적을 하게 됐었고요. 그래서 헤르타 베를린에서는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다시 레버쿠젠에 왔는데 또, 예, 그래서 정신 차린 줄 알고 레버쿠젠에 영입을 했는데 다시 또 보니까 뭐 딱히 그렇게 바뀐 게 없으니까 헤르타 베를린에 갔다가,
한 시즌만 뛰고 다시 헤르타로 돌아왔네요.
예, 그러고서는 백업 역할을 하다가 잉골슈타트로 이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잉골슈타트에서 세 시즌을 뛰면서 비록 뭐 3부 리가지만은 2009-10 시즌에 3골 10도움 올리면서 조금 노익장을 과시했고, 그래서 헤르타로 돌아와가지고 헤르타 2군에서 뛰면서, 헤르타에서 3번이나 뛴 거예요.
네.
그래서 후배들 롤모델 역할을 하다가 그러다 은퇴를 한 선수입니다.
음.
이 선수는 이제 아르투르 비흐니아렉이라고 레반도프스키의 좀 선배격에 해당하는 선수예요.
네.
레흐 포즈난에서 뛰었던 선수였거든요. 그 레반도프스키가 레흐 포즈난에서 뛰었던 선수잖아요.
네.
예, 이 선수가 1999년 겨울 이적 시장에 빌레펠트로 이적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그 데뷔 시즌에 반 시즌 뛰면서는 뭐 한 골도 넣지 못하면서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은, 그리고 빌레펠트가 2부 리가로 강등이 됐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2001 시즌에 이제 2부 리가에서 17골 넣었고, 그 다음에 20골 넣으면서 분데스리가 승격을 이끌었고요. 또 분데스리가에서도 12골을 넣으면서 준수한 공격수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헤르타에서 이 선수를 영입을, 빌레펠트는 주로 하부리그에 있는 팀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더 좋은 팀으로 이적을 하게 됐는데, 헤르타에서는 2년 6개월 뛰면서 단 4골밖에 넣지 못했어요.
음.
그래서 다시 빌레펠트로 이적을 했거든요.
네.
다시 분데스리가에서 두 시즌 연속 딱 10골씩을 넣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헤르타 베를린에서 어? 얘 부활했나 보네 하면서 다시 영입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은 무득점에 그쳤고, 결국 레흐 포즈난으로 이적을 해가지고 예, 레반도프스키의 선배가 됩니다.
음. 친정팀으로 돌아왔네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선수 은퇴하면서 레반도프스키가 뜨게 된 거죠.
음.
예, 이번에는 그 마인츠하고 샬케를 왔다 갔다 했던 미문 아자우아라는 선수인데요. 이 선수 약간 비운의 선수거든요. 마인츠 유스 출신으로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마인츠의 분데스리가 구단 역사상 첫 분데스리가 승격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데스리가 승격하자마자 초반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특히 그 볼프스부르크하고의 경기에서 상당히 멋진 골을 넣었는데 8라운드 만에 심각한 무릎 부상을 당해가지고 1년 넘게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게 됐어요.
네.
하지만 샬케가 이 선수의 재능을 상당히 높게 사서 영입하고도 출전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이 옴에도 불구하고 영입을 단행을 했어요.
음.
메디컬 테스트에서 붙을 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영입을 단행을 했거든요. 하지만은 이제 그 다음 시즌 샬케 이적하고서 이제 후반기 막판에서야 부상 복귀를 했는데, 근데 아무래도 그 1년 넘게 거의 뭐 1년 6개월 가까이 결장한 선수다 보니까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줄 수 없었고요. 결국 그래서 뭐 출전 시간도 거의 받지 못한 상태로 그 다음 시즌에 곧바로 샬케에서 검은 경험이라도 살려라, 출전 기회라도 감각을 살려라 해가지고 마인츠로 임대를 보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마인츠에서는 나름 또 이제 준수한 활약을 펼치면서 한 시즌 동안 그래서 다시 임대 복귀를 하게 됐거든요. 하지만 샬케에서는 전반기 내내 45분 출전에 그칠 정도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요. 결국 그 6개월 만에 보훔으로 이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모하메드 지단인데요. 이 선수가 그러니까 그 이집트에서 나름 유명한 선수잖아요. 예, 지단 아시죠?
네. 그렇죠.
예.
살라 이전에 지단이 있었죠.
예. 근데 이 선수가 원래 그 2005년 1월에 브레멘에 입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10경기 중에 이제 9경기 교체 출전해가지고 2골 넣으면서 나름 가능성을 보여줬는데, 당시 브레멘은 강호였습니다.
네.
바이에른 뮌헨과 함께 우승 경쟁을 하던 팀이었거든요. 특히 그 요한 미쿠라는 천재 플레이메이커도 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마인츠 임대를 갔습니다. 그럼 마인츠에서 9골 3도움 올리면서 그러면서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쳤거든요. 그래서 이제 브레멘 후 다시 임대 복귀를 했는데, 하지만 전반기 내내 5경기 그치면서 그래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고, 또다시 후반기 마인츠 임대를 가게 됐습니다.
네.
근데 후반기 때 이때 미쳤었어요. 15경기에서 13골 1도움을 올리는, 예, 괴물 같은 활약을 펼쳤거든요.
오, 잘했네요.
그래서 이제 함부르크가 이 선수를 영입을 하게 됐습니다.
네.
함부르크가 영입을 했는데 밋밋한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서 이제 클롭 감독이 마인츠 시절의 은사였거든요. 그 마인츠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을 때 클롭 밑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그래서 클롭이 데려갔어요. 그래서 클롭이 데려가서 뭐 두 시즌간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2009-10 시즌에 십자인대가 파열이 됩니다.
음.
그리고 그때 등장한 게 바로 카가와 게체.
아, 카가와 신지.
예. 그래서 주전 경쟁에서 완벽하게 밀려나게 됐고요. 그래서 뭐 1년 6개월간 벤치 신세로 있다가 2011-12 시즌에 후반기 때 다시 마인츠로 임대를 갑니다.
음.
그래서 마인츠에서 12경기에서 7골 2도움. 이때도 상당히 좋은 활약. 마인츠만 가면 좋은 활약. 그래서 마인츠의 예, 전설적인 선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마인츠에서 이제 세 번을 뛰었네요, 그러면. 네.
예. 뭐 그러다가 이제 바니아스 계약 체결했었는데 그 다음에 좀 계약상의 문제가 있어가지고 1년 넘게 출전 못하고 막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네.
예, 어쨌건 뭐 그랬다는 거죠. 이번엔 그 사미 알라구인데요. 그 그로이터 퓌르트에서 뛰고 있다가 2010년 여름에 마인츠 이적을 해왔거든요. 그러면 데뷔 시즌에 10골 5도움 올리면서 그 당시에 그가 투헬의 아이들 해가지고 되게 유명했었어요. 그 홀트비, 쉬얼레, 그리고 살라이 이런 선수들과 함께 마인츠 돌풍을 이끌었던 선수였거든요. 하지만 그 다음 시즌에 4골에 그치는 부진을 보이면서 그러면서 이제 2부 리가로 강등돼 헤르타 베를린으로 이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헤르타 베를린의 승격을 이끌었고 9골을 넣으면서 상당히 준수한 활약을 펼쳤어요. 하지만 그 다음 시즌에 이 선수가 이적 의사를 표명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팀과 마찰이 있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결국 이적 시장 데드라인에 마인츠로 임대를 가게 됐어요.
음.
예, 그랬는데 이제 마인츠에서 상당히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결국 다시 그 헤르타로 임대 복귀를 하게 됐었고요. 복귀하자마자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부상을 당하면서 한 시즌을 통으로 날렸고요. 2016-17 시즌까지 뛰다가 상파울리로 이적하면서 현재는 상파울리에서 뛰고 있는데요.
음.
어쨌건 지금 연달아서 3명이 마인츠 선수잖아요.
네, 그렇죠.
아자우아하고 그 지단하고 그리고 알라구이까지.
네.
이게 이 선수는 물론 투헬이지만은 그전엔 클롭이잖아요.
네.
클롭의 팀이 조금 그런 게 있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조금 뭐랄까, 클롭의 색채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다른 팀으로 가면은 예, 그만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 조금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잘 못하는. 예. 네.
이번에는 뭐 저렇게 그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케이스는 아니지만은 재미있는 케이스가 하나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위르겐 베그만이라는 선수거든요.
네.
최근에 나브리가 브레멘, 호펜하임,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에서 3시즌 연속 다 다른 팀에서 두 자릿수 골을 넣은 세 번째 선수가 됐거든요.
네.
이 선수가 첫 번째 선수거든요.
음.
그런데 이 선수가 어떤 선수냐면요. 여기 이력을 보면요. 에센 유스 출신 후 에센에서 데뷔를 했는데요. 거기 이제 도르트문트 이적을 했거든요. 그래서 도르트문트에서 뛰다가 샬케로 이적을 합니다.
음.
더비 라이벌인 샬케로 이적합니다. 그랬다가 이제 샬케에서 뛰다가 바이에른 뮌헨으로 뜁니다.
네.
이적을 합니다. 도르트문트에서 한 시즌, 그리고 샬케에서 한 시즌, 바이에른 뮌헨에서 한 시즌 뛰면서 그러면서 세 개의 각기 다른 구단에서 골을 넣은 선수였거든요.
음. 네.
상당히 흥미로운, 예, 이색적이죠.
이색적인 기록이죠. 예.
그러고 나서 도르트문트로 돌아옵니다.
음.
도르트문트가 좀 이런 연어가, 예, 예전부터 좀 약간 전통이라고 할 수도 있죠.
좀 있네요. 예, 예전부터. 네.
예, 어쨌건 그 훔멜스 같은 경우는 도르트문트에서 309경기에 출전해가지고 통산 공식 대회 25골 넣었고요.
네.
수비수 치고 많은 골 넣었죠.
그렇죠.
예, 그리고 두 번의 분데스리가 우승, 그리고 한 번의 포칼 우승, 두 번의 DFA 슈퍼컵 우승, 그리고 또 이제 챔피언스리그 준우승을 이끌어냈죠.
네.
그러니까 이 훔멜스가 이런 다시 우승을 도르트문트에 가져오길 바라는 마음에서 좀 무리수를 던졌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훔멜스 선수의 이 연어적인 행복, 그리고 이 훔멜스를 제외한 다른 연어 이 기질을 가진 선수들은 어떤 선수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오늘 훔멜스 선수 관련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방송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래도 뭐 저는 기억에 남는 연어 중에 하나는 로비킨.
아, 로비킨.
예, 리버풀 갔다 6개월 만에 토트넘으로 돌아온 케이스가 있죠.
네.
그때 그 기차, 그 런던 익스프레스에서 상당히 재밌는 광고를 찍었었거든요.
네.
뭐냐면요, 리버풀에서 런던까지 로비킨보다 더 빠르게 모십니다. <laughs> 예, 어차피 6개월 만에 복귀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도 있었는데, 예, 뭐 그냥 훔멜스가 처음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괜찮네요. 네.
예.